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상우릴 영상을 올렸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테크늄하고 둘이 한번 붙어보라고, 예전에 다른 어떤 유튜버 분이 이거 가지고 이렇게 그 테크늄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competition 하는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도 <laughs> 이걸 한번 해보라고 엄청 많이 요청을 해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이 상우릴하고 테크늄하고 같이 가지고 나가서 competition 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상우릴을 가지고 낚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저와 함께 낚시하시는 그 창우 씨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이제 테크늄 가지고 낚시를 해서 누가 더 잘 잡나 <laughs> 한번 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능이 어떤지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테크늄이죠, 테크늄.
네.
네, 테크늄. 이게 몇 년식이야?
21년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21년식?
네.
지금 상우릴하고 <laughs> 테크늄 두 개. 21년식. 요거는 아마 이게 2019년인가 20년 이거 상우릴 2세대인가 이렇게 새로 나왔습니다. 지금 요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냥 들어만 간다. <laughs> 아따 진짜 요놈들 요것들 들어간다, 들어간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우와.
이런 사람이라니까.
뭐요?
망둥어.
우와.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자, <laughs> 자, 어이가 없다 진짜.
0.5.
야, 첫 수다, 첫 수. 망둥어 잡았습니다. 망둥어. 가라. 자, 한번 시원하게 가자고. 시원하게. 좀 찔끔찔끔 되지 말고 시원하게 그냥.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건 있다.
그렇지. 왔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좋아.
아, 좋다.
우와.
떠서 무네.
우와. 오. 우와.
떠서 무나.
우와. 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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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뜰쳐줘.
네, 지금 7,000원 중에 아, 진짜 이쁘다.
오케이. 우!
<laughs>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아이스크림 당첨입니다.
아이스크림 당첨.
이쁘다.
아우, 이쁘다. 아이고, 사이즈 좋다. 어, 빠졌어.
떠서 물었죠.
빠졌어. 어?
떠가지고 물었죠.
어, 떠가지고 물었어. 그러니까 내가 채비하면 따라 하라니까. 자, 지금 새우로 이렇게 해서 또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오, 이게 상우릴 괜찮은데요? 네, 힘이 좋습니다. 아이고, 핸들링 조작하기도 뭐 나쁘지 않고요. 괜찮습니다. 밑밥을 계속 주면서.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왔어, 왔어. Nice. Good. 야, 오, 테크늄. <laughs> 이러면 1대1인데. <laughs> 아, 테크늄 한 마리 왔습니다. 어휴. 오, 힘세 봐. 이 트레발린데? 와, 이거 걷어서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우, 째는 거 봐. 오우. 야, 좋아. 일단 데리고 오세요.
네.
뜰채 한 번만 쓰겠습니다. <laughs> 오, 처박는다.
아, 이 새끼 엄청나게.
줄 한 번씩 줘. 그럼 고개 돌리더라고. 내 거보다 큰 거 같은데? 그렇지. 어유, 나이스. 다 왔다. 이제 띄우기만 하면 돼. 다 잡았다. 오우, 사이즈 좋아. <laughs> 아이, 고만고만한데?
와, 좀 힘이.
힘이 안 빠지지, 그치? 어휴. 아이, 브루스 그만 쳐. <laughs> 오케이. 한 번만 더 띄워.
치면 지가 올라오네.
응.
오케이. 어휴, 사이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좋습니다. 들어간다. 힘내라, 힘. 들어가. 들어가죠? 입질하면 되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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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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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와, 딱 저기까지. 딱 한 2, 3cm 딱 한번 딱 쪼고 끝나요. 계속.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까? 자식들이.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다시 올라와. 먹어라. 아유, 먹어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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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파고 들어가가지고. 야, 이거 브레이크리 아니어서 못 잡았다. 뜬다, 뜬다, 뜬다. 우와. 아. 이야. 와. 자, 이게 뜰채. 우와. 자, 떠주세요. 예. 후. 감사합니다. 야, 마지막까지 쪼보다가 끝에 가서 물었어. 야. 후비. 야, 마지막까지 그냥 가봐. 끝까지 가서 쪼아. 아, 테크늄 씨? <laughs> 네, 테크늄하고 저하고 지금 2대1입니다. 2대1. 좀 잡으세요, 테크늄 씨.
네.
<laughs> 지금 상우릴이 지금 이제 두 마리. 아, 아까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놓쳤죠. 원래 3대1 될 뻔했는데, 아, 한 마리 밑에 쳐박아가지고 놓쳤습니다. 지금 낚싯대는 뭐 써요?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VIP. 저는 클로저기 SV. 네. <laughs> 아, 이거는 최상급만 썼고 지금 <laughs> 나는 지금 보급형으로 <laughs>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나
잠깐만, 내가 이거 뭡니까? 2대2입니까 이거? 그 대상어종이 아닌데. <laughs> 자,
감사합니다.
낚싯대 들어있나? 아, 아니구나. 아, 지금 이제 세트 스코어 <laughs> 2대2입니다. 2대2. 아, 테크늄한테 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2대2 스코어가 됐는데, 이제 아침 시간이라 아침 밥 먹고 계속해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고고! <laughs> 자, 컵라면 타임입니다. 컵라면인데 우리는 이제 큰 일꾼이기 때문에 두 개를 먹어야 됩니다. 두 개. 빼가지고 이렇게. 오, 안 되나? <laughs> 야, 들어가. 야, 이렇게. 자, 오, 좋습니다. 야, 면을 두 개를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 넘치고 있는데 잘 조절해서 중간에 한번 저어줘야 됩니다. 자, 후후. 야, 컵라면이 다 됐습니다. 와, 오, 오,
꽃배기.
국물. 와, 끝내줍니다. 야, 꽃배기면이, 꽃배기면. 와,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보세요. 꽃배기면. <laughs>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라면 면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두 개씩 해도 잘 익는다.
괜찮아요?
잘 익었어. 와, 대박입니다. 라면 먹고 또 아까 2대2 상황 계속 이어받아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다 튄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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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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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잠깐만, 나 옆으로 갈게, 옆으로 갈게. 아, 다시 또 올랐어. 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채? 왔어, 왔어. 오케이. 이러면 세트 스코어 3대2. 3대2입니다. 3대2. 나 용치인데? 용치 이거 포인트, 용치 포인트 주나?
용치는 좀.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용치인데, 어유 사이즈 좀 오케이.
아, 용치는 좀 그런.
이건 포인트 안 주고.
그치?
아, 무조건 잡으면 이렇게 포인트 줘야지.
아, 그럴까요?
<laughs> 아, 아니야. 용치 제외. 아, 2대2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2대2. 스코어 2대2. 용치가
용치.
왔어. 오케이. 우와, 왔어. 우와, 좋아. 우와, 우와, <laughs> 야, 사이즈 좋다, 야.
아, 이건데.
야, 우와, 우와, 후,
나이스. 오.
오케이.
사이즈.
우와, 우와. 됐어, 왔어, 떴어, 떴어, 떴어. 잠시. 오케이. 우, 하이파이브. 이제 3대2지?
예.
<laughs> 3대2입니다.
아, 좋습니다.
3대2. 와, 좋았어. 아, 좋습니다.
아, 추를 불씨를 당기기를. 와, 장아찌.
오, 한 마리 왔어요. 아, 또 3대3이잖아, 이러면. 아, 진짜.
아,
아, 빠로리. 야, 빠로리죠? 아. <laughs> 데리고 와.
다 와가지고 힘을 쓰.
아이고, 힘을 쫙쫙 쓰네. 네, 오케이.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스코어 3대3입니다, 지금. <laughs> 오, 왜 이렇게 잘 잡어? 우후.
네, 낚시터에 많은 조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원투 낚시를 하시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더 이상 낚시를 할 수 없어서 이 competition을 이제 마치고 이제 복귀를 했는데요. 자, 오늘 이게 상우릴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셨죠, 그쵸? 뭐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뭐 좀 카피 릴이라는 거 밖에는 <laughs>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무겁다는 거 뭐 그런 차이만 있는데, 저는 뭐 쓰는데 뭐 별 지장은 없었습니다. 별 지장도 없었고 뭐 쓰는데 불편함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뭐 이렇게 카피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죠. 네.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오늘도 또한 이렇게 테크늄하고 이 상우릴하고 같이 이렇게 competition 하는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